요즘 백혈병 환자가 늘었다는 이야기 많이 보이죠. 도대체 왜 그럴까? 하고 찾아보면 일상 속에서 우리가 놓치는 습관들이 있었어요. 첫째, 수면 부족이에요. 잠이 부족하면 면역이 바로 떨어지고 혈액세포 균형까지 흔들릴 수 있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둘째, 장시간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기분 문제가 아니라 몸속 염증을 높여요. 셋째, 운동 부족. 오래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둔해지고 면역도 약해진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격한 운동보다 가벼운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게 더 효과적이었어요. 넷째, 실내 환기 부족. 집안 공기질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페인트, 세정제, 방향제 속 화학물질이 오래 쌓이면 위험 요인으로 언급됐어요. 다섯째, 과도한 음주. 술은 간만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혈액세포 생성에도 부담을 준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여섯째, 영양 불균형. 같은 음식만 반복하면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해지고 면역 안정성이 흔들린다고 했어요. 일곱째, 불필요한 방사선 검사. CT처럼 방사선량이 높은 검사는 꼭 필요할 때만 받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이 말해요. 정리하면 백혈병 원인은 복합적이지만 생활 습관이 면역과 혈액 건강에 영향을 준다는 건 연구에서 계속 같은 결론이었어요. 완벽하게 바꾸기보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